Ways to solve this problem. The method
이거 해야지.
sort of
계정이 살아있었어.
that I'm going to illustrate.
역시. 네, 이 클래시 로얄.
Or this raft is put down, and then the building, the column on top of that is put on top of that.
좋아. 이 맵을 깨보도록.
And you can see that I can push it down a little bit into the clay,
좋았어.
오늘은 이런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but not really that far. This is distributing the load.
가시에 찌르면 죽나?
아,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어? 뭐야? 아, 이렇게 하는구나. 이거 하고, 여기
아들러의
사망했습니다.
밀고, 밀고,
혁신적인 공법 덕분에 약한 지반에 건물을 세울 수 있었고 오늘날 시카고의 최고층 건물인 윌리스 타워가 탄생할 수
여기에서
아니, 저거
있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어려워. 저거 어려워. 너무 어렵습니다.
오디토리움 빌딩보다 약 8배 높은
아,
몇 단계 하고 있어?
442m죠.
몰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디토리움 빌딩의 설계는 100%
안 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So on the north edge of the building,
와, 저 잘하고
어?
we've got these large,
있습니다.
뭐야?
heavy exterior walls that are much
빨리 돼,
혹시,
heavier than what happens in the
빨리 돼, 빨리 돼.
아우.
interior of the building. And we can see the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challenge with that, the fact that this is much heavier and this is much lighter in the building with this long crack here in the floor.
알았어, 알았어. 저리 가, 저리로 가. 내가 여기서 미는 거야. Time attack이야, 이거.
And we can also illustrate that pretty well with these marbles.
분명히. Time attack일 거야. Attack은 무슨.
됐지.
Time attack은 무슨. 어떻게 하는 거야?
빨리 들어가고, 빨리 돼, 그렇지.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자, 됐다. 빨리 돼야지.
강화 콘크리트 대들보 기술이
됐다, 끝났다.
아, 뭐야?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상하이 타워 건설에 큰 도움이 되긴 했지만 공학자들은 19세기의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야, 준혁아,
대단해요.
오디토리움 빌딩처럼
나가자.
싫다, 이렇게.
만들기에 가.
함께할 수는 없었습니다.
신규.
만들기에 가라고. 뭐야? 왜 이래, 이거?
아, 잘못 눌렀다. 저 잘못 눌렀습니다.
아, 뭐야?
일시정지. 됐다.
공학자들은 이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아들러의 최고층 건물에 맞게 활용해야 했습니다.
오, 이상해. 렉 걸려.
아, 이거 뭐예요?
충전이 하니까.
렉 걸렸습니다. 다시 다음 world. 잘못 눌렀습니다.
나가, 나가, 나가.
그리고 2008년
잘못 눌렀습니다. 떠세요, 떠세요.
파란색 제거.
2년이 걸리는 기초공사가
그
또
시작됐죠.
쉽지.
해보겠습니다. 너무 쉽습니다, 이거.
먼저 땅에 수백 개의 지지대를 박은 다음
빨리 가, 빨리 가. 그렇지, 빨리 가, 빨리 가.
콘크리트를 부어
그렇지, 빨리 가.
만들기에 들어가겠습니다.
기초를 깔았습니다.
빨리 가. 그렇지, 깼습니다, 저. 깼습니다. 다음 world.
오, 이렇게 하구나.
이건 뭐지요?
무려 60시간 동안 계속 콘크리트를 부어 세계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탈출입니다. 안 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여기에만 2,000명의 인력과 콘크리트 트럭 450대가 투입됐죠.
일단은 게임 시작. 카탈로그.
아,
쉬움으로 하겠습니다. 쉬움으로. 뭐지?
이거 너무 어려워요. 깼습니다.
오, 계정이 살아있는.
어렵다 했는데 깔았습니다.
매트 기초에 쓰인 콘크리트 양은 61,000세제곱미터로 세계 기록입니다.
탈출. 이건 내가 한 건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뭐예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어떻게 하죠, 여러분? 네.
이거 어떻게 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말이 됩니까?
아들러와 같은 공학자들의 기발한 아이디어가 없었다면 상하이에 이렇게 높은 건물을 짓는 건 불가능했을
맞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 이건가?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하는지 댓글 좀 알려주세요.
겁니다.
댓글 좀 남겨주세요.
이거. 이거 하는 거 모르겠어.
누가 만든 건지 모르겠네.
오, 오, 깼다.
야, 역시 핸드폰 아니고 내가 조용할 수가 없다, 이거는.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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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깼습니다. 저 너무 쉬워요.
진짜 깼어? 나는 요것도 있네? 아니요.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아니요. 원래는 이게 다 있었는데 다 사라졌네.
에? 아.
원래 이 쫄딱매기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하면,
왜 이런 사람이 되는 거야?
깼다. 작다.
원래는 나 그 휴대폰 키면 나오는 time attack, time attack, time attack, time attack, 그렇지, time attack, time attack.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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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뭔 타임 어택이야? 어떻게 한 거지? 한색 개체 파괴. 한색 개체 파괴.
깼습니다. 너무 쉬워요. 어이?
128층이란다, 준서야.
그렇군.
이거 진짜 쉬워!
그렇게 쉬워? 렉이 엄청 잘 걸려. 이건 다시 해야겠다.
난 진짜 쉽습니다. 아, 야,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깼다!
건축가와 공학자들은 엄청난 문제에 직면합니다.
탈출. 어딨어?
각 층의 무게가
이거 어떻게, 아, 방금 MC.
건물
<laughs> 당근 MC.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무려 85만 톤에 달했죠.
응?
하는 법을 알았어. 1, 2, 3, 4, 5. 1, 2, 3, 4, 아! 1, 2, 3, 4, 5. 저걸 기다려야겠어. 저거를,
만약 공학자들이
아! 아우, 실패.
이 공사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괜찮아.
아니.
야, 줘! 내 거라고. 줘!
과거 건물의 최대 높이는 결정됐습니다.
아이, 경태! 경태!
아우! 어떻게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지? 정말 엄청나.
야, 마구.
이거 어떻게? 아, 어려워, 어려워.
이거 뭐야?
그러면 새로운 게임을 하겠어.
이거 뭐예요?
그럼 다음에 만납시다. 댓글 많이 남.